두둥두둥두둥. 두둥두둥둥. 짜란. 짜란. 내게 주신 말씀. 이거 그거 알아? 우리 교회에서 만든 어플이야.
나의 기도를 제목을 먼저 쓰라는데?
응. 자기 기도 제목 써봐. 자기 기도 제목 뭔데?
환경이랑 결혼 생활 준비,
결혼 생활을 준비할 거야? 결혼을 준비할 거야?
결혼 준비, 결혼 생활 둘 다인데?
<laughs>
잘 할 수 있게 해주세요. 23년보다 매출이 오르게 해주세요.
아, 태선 일이?
응, 응.
일이 더 많아지게?
가족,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아, 말씀 뽑기. 두둥두둥두둥. 두둥두둥둥. 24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태선이 거. 짜란. 나는 2024년 기도 제목 1번. 태선이와 하나님 안에서 건강을, 가정을 이루도록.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한 해가 되길. 3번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이건 주변 사람들도 다다. 그치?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하는 일 다 잘 되길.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다. 성경 말씀 뽑기 해볼게요. 말씀 뽑기. 둥둥둥둥둥.
<laughs>
<laughs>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이야.
와, 엄청난데?
어때? 짜란.
다 이루어지겠는데?
<laughs> 아멘. 그랬으면 좋겠다, 그치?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신년에 이거를 뽑고 나한테 주신 말씀을 1년간 마음에 새기면서, 물론 모든 말씀이 다 좋지만 주신 말씀 마음에 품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야.
또 다시 봐야겠다.